플라잉 스타트 제구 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아홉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구 경주입니다. 일 번 한진, 이 번 박민성, 삼 번 전주, 정주연, 사 번 민영건, 오 번 윤서하, 육 번의 이주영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아홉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구 경주가 되겠습니다. 제구 경주 소개 항주 타임, 소개 항주 타임으로는 육 번의 이주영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는 육 번의 이주영 선수는 어제 경주 모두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 이 착과 삼 착을 기록한 육 번의 이주영 선수. 일 번의 한진 선수가 어제 두 경주 중에 한 경주 삼 착을 기록한 바 있고, 삼 번의 정주현 선수 어제 경주에서 이 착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일 번의 한진 선수가 유일하게 사 점대 모터, 그리고 나머지 다, 다섯 명의 선수는 모두 오 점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 일 번의 한진 선수만이 사 점대 모터지만 또 일 코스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던 일 번의 한진 선수가 되겠습니다. 과연 이 코스에서 강했던 일 번의 한진 선수가 이 사 점대 모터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것인지. 모터 중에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한 건 육 번의 이주영 선수가 되겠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육 번의 이주영 선수. 어제 경주에서 모두 입상 기록이 있는 육 번의 이주영 선수의 모터가 가장 좋은 모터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아홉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구 경주 한진, 박민성, 정주현, 민영건, 윤서하, 이주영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제구 경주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가는 선수는 이 번, 삼 번, 사 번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였습니다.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일 턴 마크 통과. 일 번, 이 번, 삼 번이 앞쪽으로 나옵니다. 일 번과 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삼 번과 일 번의 접전 속에 안쪽에 이 번 그리고 사 번 민영건이 따라갑니다. 이 턴 마크 지나면서 과연 순위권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 바깥쪽에 이 번, 안쪽으로 일 번과 삼 번, 삼 번과 일 번의 접전입니다. 여전히 세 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치는 가운데 이 번에 박민성 선수가 앞쪽으로 올라갑니다. 이 번, 일 번, 삼 번. 일 번에 한진 선수가 바깥쪽으로 삼 번의 정주현 선수를 밀어냈고 이제 턴마크를 다시 통과. 이 번, 일 번, 삼 번의 흐름 그대로 이어갈지 바깥쪽으로 삼 번 정주현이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여전히 이, 삼 위권 치열한 접전 속 이제 마지막 턴마크까지 지켜봐야 될 듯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 이 번 뒤쪽으로 안쪽에 일 번, 바깥쪽으로 삼 번, 삼 번이 밀려나갑니다. 이 번과 일 번, 삼 번 순입니다. 이번에 박민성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 일 번과 삼 번, 사 번 그리고 육 번 마지막 오 번 결승선 통과 제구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